왕실의 황태자가 암살당하거나 자국의 국민들이 탑승한 여객선이 격침당하는 등 누가 들어도 당연한 전쟁의 명분들 말고 고작 축구 경기 때문에 전쟁을 하게 된 국가들이 있습니다. 엘 클라시코라고 불리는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간에 벌어지는 전쟁 같은 라이벌 더비 경기가 아니라 진짜 미사일 날리고 피 튀기는 전쟁을 했던 것이죠. 스포츠라는 건 식민 통치를 겪고 있던 망국의 백성들에게 희망을 줄 때도 있지만 현실에 대한 불만이 스포츠 경기에 잘못 투사되면 다툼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다툼은 그 사이즈가 조금 큽니다. 바로 1969년에 일어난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 간에 일어난 전쟁이었습니다. 일명 축구전쟁이라고 불리는 이 전쟁은 1970년 피파 월드컵 북중미 지역 예선에서 벌어진 준결승 토너먼트 플레이오프 3차전 경기를 치르고 난 뒤 단 2주 만에 엘살바도르가 온두라스에 선전포고함으로써 시작됩니다. 전쟁은 개인 독단적으로 실행할 수 없습니다. 전쟁에는 반드시 명분이 따르기 마련이죠. 국민들에게 전쟁의 필요성을 납득시켜야 했습니다. 명분은 국민들의 분노, 욕망, 애국심 등을 부추겨 전쟁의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1969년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의 국민들을 그토록 분노하게 만든 명분은 바로 축구였습니다. 잠깐 두 국가의 월드컵 역사를 돌아볼까요? 엘살바도르가 지역 예선을 통과하고 월드컵 본선 무대에 올랐던 때는 딱 두 번이었습니다. 그중 한 번이 월드컵 지역 예선 첫 참가이자 본선 첫 진출이었던 1970년 제9회 멕시코 월드컵이었죠. 온두라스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본선 진출은 딱 세 번이었고 1970년 멕시코 월드컵에서는 지역 예선 탈락이었는데 이게 문제의 발단이 됩니다. 1986년 멕시코 월드컵까지 북중미 본선 진출권은 단 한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전통의 강호 멕시코는 기권, 징계 등을 제외하면 매 대회마다 지역 예선 우승을 거머쥐었을 만큼 넘사벽이었으니 다른 북중미 국가들은 본선 진출은 꿈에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기회가 왔습니다. 1970년 월드컵에서 멕시코가 개최국이었기 때문에 자동 진출권을 얻었고 이때는 참가국이 12개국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멕시코를 제외한 나머지 고만고만한 국가들은 이번이 월드컵 본선 티켓 한 장을 차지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도 마찬가지였죠. 12개 팀이 4조로 나뉘어 리그전을 거친 후 각조 1위가 준결승과 결승, 홈앤드 어웨이 플레이오프 토너먼트를 통해 단 한 팀만이 본선 진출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토너먼트 준결승 두 경기는 미국 대 아이티 그리고 온두라스 대 엘살바도르였습니다. 아무리 절호의 기회였다고 하더라도 왜 전쟁까지 일어났을까요? 그건 두 나라의 국제 정세, 경제 상황, 내부적인 정치 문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1524년 에르난 코르테스의 침략으로 중앙아메리카의 마야 문명은 스페인의 손아귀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1821년 과테말라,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등이 차례차례 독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 국가들은 독립 후에도 잦은 내전과 군사 쿠데타가 이어지며 안정된 국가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독일과 프랑스, 미국과 멕시코, 불가리아와 세르비아 등은 지정학적인 이유로 오랜 시간을 견원지간으로 지내왔던 국가들입니다. 인접국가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도 마찬가지였죠. 옆에 꼭 붙어있던 두 나라였지만 사정은 많이 달랐어요. 엘살바도르는 온두라스에 비해 국토 면적이 고작 5분의 1이었지만 인구는 40% 많은 370만 명이었습니다. 인구 과잉이었죠. 게다가 14가문이라고 불리며 스페인 식민지 시절부터 지배계층이었던 극소수의 스페인계 백인 후손들이 여전히 토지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독재 정권의 부정부패와 대도시에 만연했던 범죄는 일반 국민들의 삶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 수많은 엘살바도르인들이 먹고 살 길을 찾아 국경을 넘어 상대적으로 땅이 넓었던 온두라스에 무단 이주하여 경작을 하기에 이릅니다. 1969년에 절정에 이르러 지난 60여 년 동안 30만 명이 넘는 엘살바도르인들이 온두라스 전체 농지의 20%를 불법으로 경작하고 있었습니다. 국경선 문제와 이민자 문제는 양국의 사이를 갈라놓게 됩니다. 똑같이 군부 독재 정권이었던 온두라스도 부정부패가 만연해 있었고 국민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었습니다. 민심을 달래고자 1967년 토지개혁법을 실행합니다. 그 화살은 온두라스의 농지를 일구며 살아가고 있던 엘살바도르 이민자들에게 향합니다. 불법 점유된 농지를 환수해 소작농들에게 나눠준다는 법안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수의 대지주가 소유하고 있던 땅을 재분배할 필요 없이 민심을 달랠 수 있겠다는 계산이었죠. 수천 명의 엘살바도르인들이 추방당했고 양국은 언제라도 전쟁이 터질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두 나라가 농지에 집착한 이유는 1960년대 이래 미국 정부는 미국의 대기업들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어 중남미의 개발도상국의 플랜테이션 농업 사업과 종속적인 관계를 맺은 탓입니다. 노동 집약적인 농업에 의존한 탓에 품목이 다양하지 못했고 농산물 등의 수출품의 가격은 국제 가격에 따라 변동되기 일쑤였고 그때마다 중남미 국가들은 경제가 휘청거렸습니다. 미국 대기업에 종속된 이들 국가들은 2차, 3차 산업 진출은 꿈도 못 꾸게 됩니다. 1차 산업 위주로 경제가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되죠. 토지의 소유권도 상당수 미국 대기업의 손에 넘어가 일반 국민들은 어찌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 모두 피차 서로 가난하기는 마찬가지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치 누군가가 두 국가가 전쟁하라고 등을 떠밀듯이 하필이면 두 나라는 1970년 멕시코 월드컵 지역 예선 토너먼트 준결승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두 국가의 대리전이 시작된 겁니다. 1차전은 1969년 6월 8일 온두라스의 홈에서 벌어집니다.
예선 1차전은 1대0으로 온두라스의 승리. 그리고 결과에 충격을 받은 엘살바도르의 18세 여성 축구팬이 권총으로 자살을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직접 여성의 장례식에 방문하면서 분노와 슬픔에 젖은 엘살바도르 국민들의 분노에 기름을 붓습니다. 일주일 후에 엘살바도르의 홈에서 벌어진 2차전은 3대0으로 엘살바도르의 대승으로 끝이 납니다. 엘살바도르 축구팬들이 온두라스 선수들의 숙소에 죽은 쥐를 던져넣거나 선수들 식사에 설사약과 수면제를 넣는 등 온두라스 선수들이 컨디션 최악인 상태로 경기할 수밖에 없었던 탓이죠. 어쨌든 2차전의 결과로 두 나라의 응원단은 난투극을 벌이게 되었고 엘살바도르의 홈 관중들이 온두라스의 원정 응원단을 국경 밖으로 추방하는 과정에서 온두라스 응원단 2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온두라스 국민들은 온두라스에 이민해온 엘살바도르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했고 심지어 수십 명을 살해하기에 이릅니다. 그나마 여기서 끝났으면 불행 중 다행인데 축구 규정 때문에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규정이 문제였다기보다는 결과적으로 그 때문에 양 나라의 국민들이 더욱 자극받았던 건데요. 플레이오프 경기 방식은 리그전이 끝난 뒤 승자를 가리는 경기를 의미합니다. 승자를 가리기 위해 실시했다가 점차 리그 경기보다 인기를 끌면서 더욱 보편화되게 됩니다. 이때만은 안 했으면 어떨까 싶지만 어쨌든 이때는 축구 규정이 잘 정비되어 있지 않았어요. 현대 축구에서 승점이 같을 경우 흔히 적용되는 승자승, 다득점, 골득실 같은 규정들은 전무했죠. 예를 들어 골득실로 따지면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는 1대3이니까 엘살바도르가 결승으로 올라갈 텐데 그냥 둘이 비겼으니 3차전까지 가야 했습니다. 이대로는 두 나라의 땅에서 3차전이 열린다면 유혈 사태가 벌어질 게 뻔했죠. 결국 피파에서는 중재에 나섰고 준결승 플레이오프 3차전은 6월 27일 중립경기장인 멕시코의 수도 멕시코 시티에서 열립니다. 10만 명의 관중이 수용 가능한 경기장에 응원단을 2만 명만 입장시켰고 멕시코 당국에서는 폭력 사태를 우려해 관중보다 더 많은 경찰 인력을 배치했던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지죠. 결과는 연장전의 혈투 끝에 엘살바도르가 3대2로 승리합니다. 경기 결과 소식이 들려오자 온두라스 국민들은 자국에 있던 엘살바도르 이민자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이에 엘살바도르는 7월 14일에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온두라스를 침공합니다. 사실 엘살바도르 정부는 이민자 문제, 경제 상황, 정치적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기 때문에 국민들의 분노를 외부로 돌릴 명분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어요. 엘살바도르는 이미 1968년부터 온두라스를 공격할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군사력 자체는 온두라스가 앞섰지만 워낙 기습적인 공격이어서 엘살바도르의 육군 1만 2천 명만으로 온두라스 9개의 도시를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에 벌어진 어처구니없는 일은 온두라스 정부가 육군 3군에게 주둔지를 지키도록 명령했을 때 일어납니다. 막상 전쟁이 시작되니 할당된 인원의 절반밖에 없음이 밝혀진 것이죠. 육군 장교들이 군비를 횡령하고는 위에다가는 병력의 양을 허위 보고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냉전의 시기 전쟁으로 인해 두 나라의 정권이 불안해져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설 것을 염려한 미국이 직접 팔 걷고 나서 말리는 바람에 두 나라의 전쟁은 개전 100시간 만인 7월 18일에 수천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막을 내립니다. 축구와 전쟁 모두 엘살바도르의 승리로 끝난 것 같지만 임진왜란 때에 조선이 그랬듯이 전쟁의 득실은 승패와 무관할 때가 많죠. 온두라스가 자국에 있던 30만 명에 달하는 엘살바도르 이민자들을 전부 추방하면서 엘살바도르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수많은 난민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빈민계층은 급증했고 가뜩이나 가난했던 농업국가 엘살바도르는 더욱 가난해졌죠. 군부 정권은 이렇다 할 해법을 찾지 못한 채 국민들의 시위를 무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소련의 지원을 받은 반정부군이 나섰지만 더 부유했던 미국의 지원을 등에 업은 정부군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온두라스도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토지는 황폐화되었고 소작농에게 나눠주기로 했던 농지는 극소수의 대지주들에게 넘어가죠. 어느 나라가 더 나쁘고 선하고가 없습니다. 하는 짓이 똑같았습니다. 두 나라는 소수의 농지를 대지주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두 나라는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 군사정권이 들어서 있었고 두 나라의 독재자들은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공급받았고 두 나라의 독재자들은 상대방을 피델 카스트로에게 고용된 공산주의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두 나라의 독재자들은 미국 정부의 꼭두각시였습니다. 다시 축구 얘기로 돌아가 보면 결승에 진출한 엘살바도르는 미국을 이기고 올라온 아이티를 누르고 월드컵 본선에 진출합니다. 결과는 월드컵 조별리그 3전 전패. 축구 때문에 화가 나 상대 국가 응원단을 죽이기까지 했던 수고로움에 비하면 하찮은 결과가 아닐 수 없네요. 두 나라는 이후에도 국교를 단절하며 서로 으르렁대다가 1980년이 되어서야 평화조약을 맺게 됩니다. 단순히 축구 때문에 전쟁을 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속을 현미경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국가의 국민들이 오랜 세월 세대를 거쳐오며 공유하고 있던 슬픈 식민지 역사와 미국을 필두로 한 제국주의의 새로운 형태인 시장 자유주의에 종속되어 희생양이 되어버린 안타까운 중남미 국가들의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까지 동네밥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